아무래도 여름이다 보니까 자외선이 센 계절이잖아요. 콜라겐들이 워낙 파괴가 많이 되기 때문에 파괴된 콜라겐 환경을 얼마나 빨리 효과적으로 재생을 시켜주느냐가 여름철 피부관리의 가장 핵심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현경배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고동현 원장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여름철이다 보니까 자외선 노출이 되게 많고 휴가철에 가서 물놀이하고 아무리 가리더라도 어느 정도는 노출될 수밖에 없고 피부가 되게 안 좋아지기도 쉬운 계절이죠. 그래서 오늘 고동현 원장님과 그 부분에 대해서 같이 좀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휴가철 중에 피부가 가장 크게 손상받을 수 있는 게 역시나 일광화상. 아무래도 여름이다 보니까 자외선이 센 계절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화상을 입을 수밖에 없고, 최근에는 그래도 많은 분들께서 선크림을 정말 잘 발라주고 계시고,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뭐 양산이라든지 모자
최대한 뭐 가리는 게 좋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출된 부분은 10분만 실제로 노출돼도 화상이 되니까. 화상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죠? 쿨링이죠, 쿨링.
식혀야죠.
만졌을 때 열감이 있으면 이제 열감을 없애주는 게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 뭐 아이스팩으로 하든지 요즘에 뭐 알로에 겔도 잘 나와서 뜨거운 열감이 없을 때까지 쿨링을 확실하게 해주는 게 1번이죠. 그거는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자외선으로 인한 여러 가지 데미지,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많은 분들이 착각하고 계신 게 열을 받게 되면 이제 땀이 나잖아요. 겉에서 봤을 때는 이제 물이 있기 때문에 촉촉해졌다고 오히려 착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땀이죠, 땀.
기본적으로 이제 지금 같은 장마철 때는 습하니까 내 피부에도 보습이 되는 거 아닌가? 라고 크게 착각하시고 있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은 이게 좀 정반대거든요. 저희가 흘렸던 이제 뭐 땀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사실은 다 저희 체내에서 수분이 빠져나온 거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세포는 오히려 건조해진 거죠. 실질적으로 시간이 좀 지나고 나면 여름철에 오히려 속건조가 더 심해졌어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좀 착각하기 쉬운 부분, 겉으로는 건조해 보이진 않지만 실제로는 더 건조해진다. 그래서 건조 관리가 역시 중요한 것 같고요. 저희가 이제 조금 더 관리 말씀드리는 거는 이런 속건조라던가 콜라겐도 파괴가 되죠, 자외선 때문에. 좀 더
콜라겐이 가장 많이 파괴되는 환경이 강한 자외선 하거든요. 특히 휴가를 뭐 동남아라든지 이제 뜨거운 곳으로 많이 갔다 오시고 나면 피부가 갑자기 너무 칙칙해졌다, 탄력이 줄었다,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는데 사실 그게 되게 정확한 얘기거든요. 콜라겐들이 워낙 파괴가 많이 되기 때문에 파괴된 콜라겐 환경을 얼마나 빨리 효과적으로 재생을 시켜주느냐가 여름철 피부관리의 가장 핵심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탄력도 떨어지고 수분감도 떨어지고 색소도 올라오고 화상 때문에 약간 데미지를 입고 또 장벽도 안 좋아지고 피부에 안 좋은 게 전부 다 있는 게 결국 햇볕에 대한 우리 피부의 반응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자외선이 되게 안 좋은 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을 하나하나 전부 다 이제 보충을 우리가 해야 되는 시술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어느 정도가 또 다르겠죠. 어떤 분들은 뭐 수분이 좀 더 많이 부족하고 어떤 분들은 색소가 확 올라오기도 하고 정도도 약간 차이가 있을 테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원장님께서 마지막으로 어떤 시술이 좋을지 한번 정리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속건조, 피부 수분 보충에는 리쥬란이 가장 좋고요. 콜라겐 스킨부스터로는 역시 많이들 알고 계시는 쥬베룩 그리고 콜라움 이런 정도들이 가장 도움이 많이 될 텐데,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빨리 회복을 시켜줘야 된다는 거거든요. 여름 휴가철 다 지나고 뭐 가을 되고 나서 받아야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사실은 한 타임 늦은 거고요. 최대한 빨리 시술할 수 있는 이제 스킨부스터 같은 경우에는 받아보시면 알겠지만 직접적으로 피부에 주입을 해주기 때문에 가장 빠르게 효과를 보실 수 있거든요. 최대한 빠르게 효과적으로 스킨부스터를 받으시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색소 쪽은 우리가 토닝 관리도 하고 화이트닝 필요한 부스터 같은 것도 같이 저희가 하고는 있는데, 다들 아시다시피 까매지고 색소 침착이 온 거는 다시 좋아질 수는 있지만 또 완벽해질 수는 없고, 그래서 손상되지 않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 손상됐으면 빨리 또 정상 컨디션으로 올려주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색소 관련해서는 이제 가장 잘 알고 계시는 레이저 토닝 외에도 저희 병원에는 미라젯을 이용한 글리에보라는 스킨부스터가 있거든요. 레이저 토닝은 자외선 노출로 인해서 생긴 멜라닌을 파괴하는, 그래서 사후 관리 같은 느낌, 사후 처리 같은 느낌이라면, 글리에보 같은 경우에는 한 가지 장점이 멜라닌을 만드는 melanocyte 활성을 줄여주기 때문에 사전 예방의 효과까지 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여름 휴가철 떠나시기 전에 한번 방문하셔서 글리에보를 얼굴 전체에 미라젯으로 한번 받고 가시면 색소 기미, 흑자 이런 거 올라오는 걸 좀 예방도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얘가 또 멜라닌 생성 자체를 많이 줄여주기 때문에 전반적인 얼굴의 톤조차도 개선시켜 주거든요. 글리에보를 한번 찾아보시고 저희 병원에 오셔서 한번 상담받아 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여름철 휴가철이나 뭐 이렇게 다녀오고 나서 피부 손상이 있을 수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전체적으로 한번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언제든 손상이 됐으면 빨리 찾아오셔서 관리를 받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